시간이 흘러서 어느덧 여름. 다시 남매 집을 찾았습니다.
오빠, 이거 다 구울까?
바늘 구울까?
여느 때처럼 식사 준비로 분주한 희주. 짧은 시간 사이 어쩐지 솜씨가 더 좋아진 듯합니다.
어, 맛있는 냄새. 오빠, 밥 먹자. 나 배고파. 다 했어.
여전히 씩씩한 모습에 마음이 놓이는데요.
오빠, 맛있어?
어, 어.
아니, 오빠, 학교에 물도 안 먹는데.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 어김없이 찾아오는 평범한 시간들. 그 익숙함이 불쑥 낯선 얼굴을 하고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오월 이십삼일에 돌아가신 걸로 기억하고 오늘이 거의 한 두 달 조금 가까이 된 것 같아요. 그때도 이제 엄마가 곧 남지 않았다라는 그런 마음도 있었고 해서 지금 약간 <laughs> 내 마음으로 안 받아들여서는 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크게 느껴지지는 않는다. 좀 다른 거가 있다면은 그때는 이제 예전에는 집으로 오나 병원으로 가나 엄마가 있었는데 지금은 없다는 거? 그 정도. 어쩌?
텅 비어버린 엄마의 자리처럼 남매의 마음에도 메워지지 않은 구멍이 하나 생겼습니다. 내색하지 않으려 애쓰지만 그 안에 자꾸만 그리움이 조용히 쌓여갑니다.
떠가고 아무도 가지 않은 낯선 길을 따라 그 부서지던 환한 빛을 따라
어, 며칠 전에 둘째 오빠랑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오빠한테 얘기했을 때 오빠가 나는 오빠라서 힘들면 안 돼라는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오빠도 어려울 텐데 근데 거기서 나까지 이제 찡찡대갖고 오빠를 더 힘들게 하고 싶지는 않아서 그게 좀 참는 것 같아요.
서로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아는 희성이와 희주.
어, 점심 조금밖에 먹어서.
많은 말을 주고받지 않아도 서로에게 조용한 위로가 되어주며 묵묵히 곁을 지키고 있습니다.
말없이
다행히 많은 이들의 응원 속에 남매는 요즘 힘낼 수 있는 시간이 많아졌다는데요.
저 공부하러 이제 센터 가고 있습니다. 네.
일주일에 세 번 재능기부로 운영되는 교육센터에 다니고 있는 희주.
시험 되게 잘 봤어요.
아, 맞네? 월요일에 시험 봤지?
네.
어때?
네, 틀렸어요, 두 개.
수학?
수학 오십이 점 맞았어요.
진짜? 엄청 잘했는데?
맞아요.
그때 저번에 복사해 영꼴로 나타난 방정식.
최근 희주는 공부에 더 푹 빠졌습니다. 아무런 걱정 없이 마음껏 하고 싶은 공부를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십이 하니까
되게 성실하고 그다음에 모르는 거 있으면은 음, 끝까지 알아내고 싶어하는 그런 공부에 대한 의지가 강한 것 같아요.
제곱이 없으니까 얘는 아니고,
평범한 이 순간이 희주에게는 커다란 행복입니다.
음, 는 뭐뭐는 영이라는 글이 없으니까 얘도 아니고, 이제 곧 있으면 고등학교로 가고 그 고삼 때 가서 아 내가 왜 그랬지 하고 후회를 하기보다는 이제 어떤 상황에서든지 이제 폭 넓은 선택을 하기 위해서 조금씩 이렇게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이 차 방정식인가?
그리고 엄마에게도 잘 해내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은 희주입니다. 같은 시각 오빠 희성이 역시 묵묵히 그러나 누구보다 단단하게 꿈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그걸 나한테 왜 물어봐? 얘네가 안 지워지니까 안 지워지지. 저희 지금 합주실이에요. 합주하는 공간이에요. 네. 저 드럼 치고 있습니다.
많은 생각으로 복잡했던 날들, 드럼 앞에선 잠시 모든 게 조용해집니다.
거의 리더의 역할을 하죠.
음,
저희가 실수할 때도 하나하나 다 잡아주고 진짜 품어주는 사람 같아요.
음, 음.
네.
실력은 좀 어때요?
실력 진짜 좋습니다. 네.
오.
두 손이 분주히 움직이는 시간. 걱정은 잠시 뒤로 물러나고 희망이 조금씩 자라납니다. 희성이는 오랫동안 간직해온 꿈을 다시 꺼내서 다듬고 있습니다.
그냥 이것저것 일을 많이 늘렸다가 조금 줄여서 지금 요즘에는 어, 일 가고 연습하고 밴드 활동 조금 하고 있는 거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진짜 완전 몰입해서 연주하다 보면 다 사라지고 그냥 연주하고 있는 저만 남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도 좋아서 연주를 계속 하려고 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악을 하면서 그냥 제 가족을 먹여 살릴 수 있을 정도만 되면 좋겠다.
괜히 마음이 무거웠던 시간들 끝에 마음을 울리는 조용한 파동을 만난 희성이는 다시 꿈을 꿉니다. 그날 저녁,
수고했어.
음, 나 왔어.
희주가 환한 얼굴로 반기는 한 사람.
어, 밥 먹었어?
먹었지, 오빠랑. 희성이 오빠랑.
설거지는 왜 안 써?
설거지? 오빠가 저녁 먹고 해.
어?
<laughs>
누구예요?
첫째 오빠예요. <laughs> 네.
첫째 오빠? 음, 군인인가 봐요.
네.
첫째 희천이는 올해부터 상근 예비역으로 군복무를 시작했는데요. 집에서 출퇴근을 할 수 있어서 근무를 마친 뒤 동생들을 돌볼 수 있어 참 다행이라 생각하는 희천이. 하지만 요즘 들어 책임감만큼 커져버린 고민 하나가 희천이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습니다.
팔월 중순쯤에 들어간다고, 첫 번째 경매가 들어간다고 했거든요. 바로 나가야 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아마 올해에는 무조건 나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수급자 전용 임대주택 같은 거가 전용 같은 게 있는데, 그래서 제가 그거를 알아보고는 있어요. 근데 그게 아직 제가 수급자가 되지도 않았고 뭐 이렇게 딱히 진행, 막 진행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없어요.
엄마와 함께한 기억이 구석구석 남아있는지 너무도 소중한 이곳을 떠나야 하는 현실이 막막하기만 합니다. 하지만 힘든 시간 속에서도 희천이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수능을 준비하고 있는데 어머니가 일단 제가 학교에 가는 걸 바라기도 하셨고, 제가 이렇게 기회가 주어졌을 때는 몰랐는데 이렇게 어렵고 되게 나서 보니까는 공부가 되게 재밌고 뭔가 소중한 기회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입대를 했으니까 많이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퇴근해서라도 조금씩 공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공부보다 생계를 먼저 택했던 시간. 희천이는 가족을 위해 학교가 아닌 식품 공장으로 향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젠 동생들을 지키기 위해, 그리고 하늘에서 지켜볼 엄마를 위해 펜을 잡습니다.
어머니가 아프셨을 때 그 저희를 도와주신 선- 의사 선생님 계세요. 그분이 이제 매주 어머니가 매주 몇 번씩 가셔서 이렇게 주사도 놔주시고 계속 건강도 봐주시고 해서 저는 그게 너무 감사했던 기억이 커가지고 뭐 여러 도움을 많이 받기도 했고, 그래서 저도 나중에 꼭 이렇게 받은 도움을 나중에 누군가에게 나도 돌려줬으면 좋겠다, 이런 게 가장 저의 큰 꿈이긴 하죠.
누군가에게 받은 마음을 꼭 다시 돌려주겠다는 다짐. 그리고 힘든 시간을 함께 버틴 동생들을 지켜주고 싶다는 바람. 그 모든 마음들이 흩어지지 않도록 희천이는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책상 앞을 지킵니다.
엄마, 이제 애들은 내가 잘 봐줄, 내가 잘 볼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고 먼저 편히 쉬고 있어. 내가 애들한테 잘할게.
서로의 울타리가 되어주는 남매는 희망을 그리며 조금씩 웃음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 앞에 놓인 현실은 여전히 높고 단단한 벽과도 같습니다. 그 앞에서 아이들이 꿈을 포기하지 않도록, 이젠 마음껏 꿈꿀 수 있도록 따뜻한 응원을 보내주세요.
오늘 집에 가는 길엔 내게 수고했다고 마냥 쉽지 않았지만 나쁘지 않았다고 숨 막히는 세상 속에 작은 것 하나에 잠깐 웃었다고 어쩌다 보니 처음으로 마주하는.